안녕하세요. 다육이 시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시간이 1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요. 점심시간이 약간 지났다 그럴까? 점심시간이라 할까 한 시간이죠. 어떻게 식사들 맛있게들 다 하셨어요? 날이 뜨거워지니까 밥 먹고 나면 요즘에 저 같은 경우는 춘곤증에 <laughs> 시달리거든요. 나른해지는 오후 시간인데요. 커피 한 잔 맛있게 드시고 춘곤증 이겨내시고 즐거운 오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요 손 앞에 들고 있는 두 아이는 블루드래곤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다육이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요. 근데 알고리즘으로 일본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, 다육이 키우시는 분 영상이 저한테 떴더라고요. 근데 또 하필이면 그 합식을 엄청 예쁘게 하시는 분 영상이 뜬 거예요. 그래서 어머 이쁘다 신기하다 하면서 구독 누르고 또 일본 분 거를 한번 누르니까 계속 그 일본에 계시는 분들 영상이 뜨는데 대체적으로 일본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합식을 예쁘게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게 꾸며서 하시는 걸 많이 하셔서 와 신기하다 이쁘다 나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제가 오늘 작게나마 요 작은 화분에다가 블루드래곤 요 두 아이 심으면서 요 이렇게 앞에 한 상 차려져 있죠. 요 아이들 이렇게 모아 심기 해서 예쁘게 한번 꾸며보려고 하거든요. 성공했으면 좋겠고요. 성공하길 바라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블루드래곤이 원래 크게 크는 아이들이잖아요. 근데 일단은 아직 요 아이들이 애기들이니까 작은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꾸며보고요. 나중에 이 아이들이 만약에 더 큰다 하면은 그때는 옮겨 심어주면 되겠죠. 애기들이에요. 애기 애기 합니다. 애기 애기 하면서 잎장이 짱짱하고 엄청 건강해 보입니다. 제가 영상에 뜬, 유튜브에 뜬 몇 분들 보고 일본 분들 다 그렇다 할 순 없지만 일본 분들은 아기자기하게 <laughs> 특성인 것 같아요. 귀염귀염하게 엄청 꾸미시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날이 점점 따뜻해서 그런지 오늘은 저는 아직 점심은 안 먹었는데요. 회사에서 점심 식사하고 직원들하고 잠깐 앉아 있다 보면 그렇게 졸음이 오더라고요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게 눈꺼풀이라 그러던데 진짜 그럴 때는 아, 정말 한숨 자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절로 나오거든요. <laughs> 이제 그럴 때 어떻게 보면 우리에겐 마약과도 같은 커피 한 잔을 먹는 거죠. 그러면은 또 힘내서 오후에 또 일을 하고, 직장 생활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쨌든 직장 생활 중에서 제일 재밌는 시간은 점심시간, 또 가장 행복한 시간은 <laughs> 퇴근 시간. <laughs> 저는 그렇더라고요. 퇴근 시간은 어쩜 그렇게 갑자기 힘들게 일하다가 힘이 뻗쩍 나오는지 갈 준비할 때는 뛰어다닙니다. <laughs> 회사 점장님이 들으면 안 좋아하시겠지만 우리 회사 점장님은 제가 이런 거 하는 거 모르니까 들으실 일이 없겠죠? <laughs> 우리 회사 점장님 흉을 한 번만 보자면 너무 일밖에 모르시는 분이라 그게 정답이긴 하지만 저희가 좀 피곤하기도 하답니다. <laughs> 오로지 일, 일, 일밖에 모르시는 것 같아요. 그러고 보면 그 어떤 한 조직이나 어떤 기업이나 그런 자리에 장이신 분은, 리더분들은 정신적으로 많이 피곤하겠다, 힘들겠다 이런 생각합니다. 직장 생활이 요즘 녹록지가 않잖아요. 저희도 보면은 그 실적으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능력을 평가하는 거니까 스트레스가 많죠. 대한민국의 모든 직장인들을 응원합니다. <laughs> 우리가 속된 말로 아, 그렇지 뭐, 돈 버는 게 쉬워. 남의 돈 먹는 게 쉽지 않잖아. 이런 얘기 하잖아요. <laughs> 근데 또 막상 내가 그 회사의 주인이다 생각하면 또 그렇게 생각할까요? 아, 우리 직원들이 일을 열심히 하나 안 하나 막 이렇게 신경 쓰이고 그렇겠죠? 다 상대적인 것 같아요. 어느 자리에 있는지에 따라서.
일단 이렇게 자리 잡아두고 그다음에 저 아이들을 잘라서 하나하나 심어 보겠습니다. 우선 루비틴트 아가를 하나 잘라줄게요. 좀 큰 아이를 할 거 그랬나 봅니다. 좀 작게 느껴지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은 모르는데 키우기는 한참 됐는데 자리를 못 잡아서 쟤 좀 내려줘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이번 기회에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. 와, 이거 하다 보니까 영상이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은데요. 영상 길어지는 동안 재밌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워낙 재밌는 <laughs> 얘기를 잘 몰라서요. <laughs> 요 아이는 페레주라는 아이인데 요거 자체로도 이쁠 것 같긴 한데 제가 이거 꾸며주는 거 하려고 아까 사왔습니다. 미리 좀 잘라놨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. 영상 너무 길어질 것 같으면 껐다가 제가 다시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. 조금만 더 참고 <laughs> 봐주시기 바랍니다.
요 루비틴트는 루돌프 사슴코처럼 코끝이 빨간 것처럼 빨갛잖아요. 너무 귀엽습니다. 요 쪼꼬미 종자포트에 들어있는 게 1,000원이랍니다. 아주 싸죠. 진짜 누구 말 맞다나 요렇게 키워서 농부들이 1,000원에 내놓으면 남는 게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. 사는 저는 좋지만 좀 어떨 때는 아, 좀 농부들이 힘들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. 근데 또 소비자들은 그렇지 않잖아요. 이왕이면 싸고 좋은 거 갖고 싶고 이게 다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. 누가 옳다 그르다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저희 아버지가 농부셨기 때문에 농부의 딸입니다. 그러고 보면 이런 것도 좀 미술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예술적 감각이 있으시잖아요. 감각이 있어야 되는 것 같네요. 이 아이는 블랙베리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자체도 되게 이쁘거든요. 근데 이 아이도 한 포트에 3,000원인가 밖에 안 해요. 요거는 이렇게 꾸미는 데 쓰고 또 한 포트 사다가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줘야 되겠습니다. 엄청 귀여워요. 블랙베리라는 아이. 그다음에 루비틴트를 여기다 한 군데 더 줘야 되겠다. 좀 큰 애로 줘도 될 것 같으네요. 하다 보니까. 아, 이 아이는 뿌리가 있으니까 뿌리 살려서 너무 큰 듯 하긴 한데 뿌리 좀 정리해 주고요.
제가 본 일본 분 중에서 되게 이쁘게 꾸미시는 분은 왜 깡통이라 그러죠? 캔. 그러니까 캔 자체가 화분인지 그거는 제가 일본 안 살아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동그란 캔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많이 해놨거든요. 근데 정말 그 화분 자체가 유럽 감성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이쁘게 정말 이뻐서 보는 순간 깜짝 놀라서 구독 얼른 눌렀습니다. <laughs> 하면 없어질까 봐. <laughs> 일본 이름은 찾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역시 보면 참 똑똑한 분들도 많으시고 감각 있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거의 다 된 것 같고요. 요런 데도 채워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. 그래도 마저 마무리하겠습니다. 변명하지 말고 빨리빨리 할 것. 저희한테 명령을 내렸습니다. 이렇게 빈틈이 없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조금만 몇 개만 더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하던 얘기 중에 커피 얘기 있잖아요. 다들 요즘에는 아메리카노 많이 드시죠? 근데 저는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믹스커피가 제일 좋답니다. <laughs> 아메리카노도 좋긴 한데 역시 달달하게 믹스커피 한잔 하고 나면 오후에 그 힘든 시간도 근무 시간도 잘 이겨내지더라고요. 지금 제가 자꾸 커피 얘기를 하니까 여기 와서 커피 한잔 했었거든요. 또 커피 생각이 나는데요. <laughs> 이거 빨리 하고 커피 한잔 먹어야 되겠습니다. 이건 너무 커서 안 되겠다. 들어갈 데가 없네. 이거는 안 되겠고, 저 아이를 이쪽에다가 두 개만 더 해주면, 하나만 꽂아줘도 되겠네요. 이렇게 하고 됐습니다. 이제 마사 조심스럽게 부어주고 나면 끝날 것 같아요. 안 되겠다. 수저로 마사 부어주고 마무리 할게요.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긴데 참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물을 주다 보면 마사를 꼭 넣어줘야 되겠더라고요. 안 그러면 상토 성분이 막 위로 쏟아져 나와서 물 줄 때 화분이 지저분해지잖아요. 근데 마사를 해주면 상토 성분이나 흙 이런 거를 다 눌러주기 때문에 마사는 정말 필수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치우고 보여드릴게요. 가운데 있는 두 아이 블루드래곤이고요. 루비틴트, 페레즈 이런 아이들 해가지고 이렇게 합식해 보았는데 처음이라 조금 어설픈 감이 있기는 합니다. 예쁘게 봐주시고요. 어떻게 변해가는지 중간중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는 더 예쁜 화분에다가 합식 영상 다시 한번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